둠스야, 내가 맨날 게임 제안했으니까 오늘은 네가 해봐.
좋아, 그럼 둠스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눈치 게임 1.
아니 그러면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
응, 미안. 1대 0.
그래. 아, 네가 이겼고 그냥 다른 게임 하자. 다른 게임. 시작해.
둠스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신난다, 재미난다. The Game of Death 1.
아니, 둠스야, 그냥 3명 이상이서 할 수 있는 게임으로 하자.
응, 2대 0.
그래, 아, 그래. 2대0 하자. 내가 졌어. 2대0 졌어. 네가 내부터 할게. 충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배스킨 라빈스 31. 1, 2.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그래.
게임 스타트.
1, 2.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오케이. 1, 2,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1, 2, 2.
귀엽고 깜찍하게.
그만해라! 안 귀엽나? 야, 어깨, 담 걸린다, 지금.
는 3대
아직 게임 끝 안 났는데 뭔 3대 0인데.
3대 0이라고 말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3대 몇이냐고 물어보려고 했었어.
거짓말 하지 마라! 말도 거짓말 하지 마라, 임마! 300은 진다, 그래도. 야, 내부터 할게. 내부터 할게. 니가 한번 해봐. 자, 야, 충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눈치 게임 1! 내가 이겼지? 3대 1이다.
2짝.
눈치 게임이라고! 369 아니고 눈치 게임이라고!
눈치 게임에서 369로 바뀐 걸 눈치 못 챈 너의 패배. 4대 0.
뭘 4대 0이라고! 그래! 배스킨라빈스라! 충현이가 이렇게 배스킨라빈스 31 너부터 해! 너부터 해!
배스킨라빈스 31 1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1
아이씨 고급다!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1
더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1
귀엽고 깜찍하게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1.
귀엽고 깜찍하게!
5대 0.